찬 대륙의 고기압이 우리나라로 내려오면서 연일 영하 십 도 이하의 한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천시 상수도사업본부는 십칠 일 한파 대비 수도미터 동파주의보를 발령하고 수용가의 수도미터의 동파 및 동결 예방을 위해 각별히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수도미터의 동파 동결 예방을 위해서는 먼저 영하의 날씨가 예보되었을 때 수돗물을 조금씩 흐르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수도미터 보호통의 틈새 및 뚜껑 부분을 보온재로 덮어 찬 공기의 유입을 방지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수도미터가 얼었을 경우에는 수도꼭지를 열어놓고 양쪽 배관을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해 서서히 녹이거나 수건으로 수도관을 감고 위부터 따뜻한 물로 천천히 녹이면 됩니다. 수도미터나 배관에 직접 불을 대면 뜨거운 열로 인해 파열되거나 화재의 위험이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상수도 사업본부는 동절기 동안 전지역 사업소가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 체계를 유지하고 동파 예방을 위해 사천이백여 개의 동파 방지용 수도미터를 보급하고 있는데요. 수도미터가 동파되었거나 외부에 설치된 보호통이 불량한 경우에는 관할 수도사업소에 신고해 신속한 조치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Mint TV 뉴스 홍연주입니다.